안녕하세요. 동대문 채움입니다. 어, 오늘이 십이월 삼십, 내일이면 올해도 끝이네요. 근데 어제 조금 슬픈 소식이 다 전해져서 마음들이 다들 우울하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요게 처음에 이렇게 약간 조금 환한 색깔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핑크를 준비해 봤어요. 보세요, 우리 고객님들. 색깔이 이렇게 핑크핑크 추리닝 개념이면서도 티같이 입으실 수 있게 나온 거라서 요걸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우리 고객님들이 요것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요렇게 앞에는 요 스누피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뒤에가 요거는 또 제가 대박이라 그랬죠? 셀리, 으앙 오는 셀리가 이렇게 뒤에 있어요. 그래서 귀여워. 얘가 사이즈가 얘는 이제 육육칠칠이 기본 사이즈인데 팔팔이, 팔팔인 제가 걸쳤는데도 사이즈가 대충 맞아요. 그래서 약간 크신 분은 크신 대로, 작으신 분은 작으신 대로 입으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라서 제가 그거를 처음에 준비를 해봤고요. 칼라는 <clears throat> 핑크하고 이렇게 초록, 요 초록 아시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초록, 요 두 개, 핑크 초록 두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요거를 한 게 이게 검정하고 두 개로 오는데 검정이 딴 게 들어와서 내가 검정을 안 보여드리는데 이 가방이 굉장히 가볍고 이렇게 초록하고 두 컬러입니다. 어, 여기다 이렇게 입으셔도 되겠다. 가방이 멋쟁이 가방이에요. 사이즈를 이렇게 늘려서 크로스로 길게 매도 되고 짧게 해서 그냥 어깨에다가 이렇게 딱 매도 되게 나와서 제가 이걸 준비해 봤어요. 어떠세요? 굉장히 가벼워요. 이게 프라다 원단이라서 생활방수가 돼서 기본 생활방수가 돼갖고 얘는 안에 이렇게 포켓 하나 있고 이런 것도 다 지금 국산이에요. 요거는 중국게 아니고 요건 다 내수로 나온 거예요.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요거까지 칼라가 핑크하고 초록 두 칼라입니다. 요거 위에 추리닝은 초록도 이쁘고 핑크도 이쁘고 초록이 너무 예뻐서 준비를 했는데 인기가 많아서 제가 핑크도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나와 있고 사이즈가 요건 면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안에가 기모가 돼 있어서 입었을 때 따뜻하고, 보이시죠? 기모? 기모가 돼 있어서 따뜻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 옷입니다. 얘는 추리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바지가 지난번에 제가 요거 청바지를 보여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이따 제가 청바지도 보여드릴 텐데 청바지랑 요 검정 블랙진 두 컬러인데 블랙진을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여기가 뒤에가 이렇게 뒷주머니 기본, 그리고 앞에는 요 모습 이렇게 뒤에 이런 스타일이 되고 그 다음에 앞에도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기모가 밍크 기모라 그래갖고 굉장히 이게 따뜻한 그런 기모예요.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좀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 이 바지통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바지통이 반품이 삼십일 나와요. 이게 삼십일이면 굉장히 큰 거 아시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이 통이 크다는 걸 알고 주문하셔야 되고, 얘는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인데 이 바지 같은 경우 딱 맞게 입는 바지가 아니라 헐렁하게 입는 바지긴 해요. 그래서 육육칠칠이 입으시면 멋스럽고 팔팔이 입어도 대충 맞는다. 제가 보니까 팔팔이 입으셔도. 근데 이제 칠칠이 육육은 좀 크다 그럴 수 있고, 근데 젊은 사람들은 사실 이게 약간 조금 젊은 사람들 스타일로 나온 바지긴 해요. 근데 이렇게 약간 와이드통을 좋아하시면은 멋스러우니까. 근데 생각보다 우리도 고객님들이 이걸 좋아하시더라고. 좀 이게 젊은 사람 바지라서 이게 어떨까? 누가 옆에 있는 사람이 그래서 내가 우리 고객님들은 다 마음이 젊어서 괜찮다 그랬어요. 이게 칼라가 검정하고 이렇게 청바지하고 두 개가 나오는데, 청바지 이렇게 이따가 보여드릴 거예요. 청바지 얘는 통이 도대체 얘는 더 넓나 봐. 가만 있어봐. 요게 요 통 디자인이 여기 앞에 이렇게 돼갖고 앞에 선이 이렇게 돼서 나왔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얘도 굉장히 어차피 날씬하겠지만 더 날씬해 보여. 얘가 통이 좀 더 넓은 것 같아. 제 검정은 삼십일이었는데 얘는 더 넓은 거 맞네. 요 청은 이 반품 길이가, 요 반통 넓이가 반품이 삼십칠이에요. 아까 검정은 삼십일, 얘는 삼십칠. 장난 아니죠? 완전히 쓸고 다니는 스타일이 생겼네. 안에가 이렇게 밍크 기모라서 굉장히 따뜻하고 스타일이 이건 정말 멋쟁이에요. 앞에 이렇게 단추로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아, 이거 진짜 멋쟁이 바지인데, 그쵸? 우리 고객님들 요거 소화하실 수 있는 분들 이런 거 입으시면 정말 멋스러울 것 같아. 통이 엄청 넓은 바지예요. 이거는 이렇게 삼십칠이라고 반, 반품 사이즈가 삼십칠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얘 검정은 삼십일 반품이, 얘는 삼십칠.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넓은 거를. 요 골덴 자켓, 골덴 자켓 겸 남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켓 같으면서도 남방 느낌으로 나왔는데, 요게 이제 약간 자켓 느낌이 왜 드냐면 요 목이 요렇게 니트로 시보리로 돼 있어서 꼭 이 자켓 느낌이 나잖아요. 여기 사실은 여기 옆에도 이렇게 스타일을 요런 스타일로 해놨어요. 옆에도. 그리고 뒷모습이 제가 이렇게 수가 예쁘게 나져 있다 그랬죠? 사이좋게 어깨동무가 있는 이런 귀여운 수예요. 얘는. 그래서 굉장히 여성스럽고 예뻐요. 누비도 그렇고. 그래서 요거는 요즘 같은 때는 요거 입고 겉에다가 코트나 코트 같은 거 하나 걸치셔도 될 것 같아. 이렇게 똑딱이도 엄청 신경 써서 만들어요. 사장님은. 그리고 이 바지는 누비, 이게 청바지 요 누비인데 요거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건 통이 넓고 요건 통이 살짝 좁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아까 이제 아침에 통화하신 우리 고객님 요 통을 제가 드리려 그래요. 우리 고객님 요 통이 이쁘실 것 같아요. 너무 크면 부담스러워서 하실 것 같아서 요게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예뻐요. 요 통도 그냥 고무줄로 이렇게 나와 있고, 사이즈가 요것도 뭐 기본 칠십칠 사이즈 통바지인데 팔십팔 입으셔도 요거는 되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걸로 제가 이따 보내드릴 겁니다. 우리 고객님 요 스타일로.
기본이면서 위에 것도 위에 자켓은 기본 사이즈 칠십칠 반까지. 요거는 이런 건 약간 할랑하게 입어야 이쁘지 딱 맞게 입으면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저거는 준비되어 있는 골덴 자켓 겸 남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티, 니트 티, 어, 연두랑 보라 색깔 제가 나왔다 그랬죠? 보라 색깔하고 연두 두 개. 요게 폴라, 이 목이 이 폴라 느낌이 이렇게 답답하지 않고 편하게 생겼어요. 얘가. 그랬더니 요걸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고객님들이 이것도 몇 분 주문하셨는데 이렇게 목선이 이렇게 편하게 생겼어요. 얘는 이렇게 답답하지 않은 그런 폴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 이쁠 것 같아서 제가 요 조끼를 한번 입혀봤는데, 요 조끼는 요 카라가 니트 조끼라 그랬고, 요거 여기는 오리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안에 속 조끼로 입으셔도 굉장히 요거는 따뜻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이 티는 팔십팔까지 입어도 되는데 이 조끼는 칠십칠까지 밖에 안 돼요. 조끼는 안 커요, 사이즈가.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예뻐서 이렇게 그냥 해봤어요. 그리고 요 바지는 요 모직 바지, 요게 몇 장이 더 들어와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건데, 카키색하고 이렇게 밤색이 있다고 제가 밤색, 밤색, 카키색. 근데 여기 안에가 이렇게 면으로 돼 있다 그랬죠? 제가 면으로, 면으로 돼 있고 많이 투박하질 않아서 입으시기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요런 아이들도 이제 겨울 제품은 이제 거의 서서히 끝내는 그런 단계라서 물건이 있을 때 요거는 이제 구매하셔야 되긴 해. 근데 요것도 사이즈가 칠십칠 기본 사이즈고 팔십팔 입으셔도 되고, 요것도 사이즈는 칼라는 밤색하고 카키 두 칼라 나와 있습니다. 요 폴라티는 연두하고 보라 색깔. 제가 보라색은 이따가 저 디피 한 데다가 놓았으니까 같이 보여드릴게요. 어, 요 면티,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는 면티를 한번 제가 더 보여드리려고요. 요거 위에는 면티 안에 속티, 이너티는 나시고 흰색 검정 나오고 밑에 바지, 구름 바지라고 제가 요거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건데 우리 고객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 면은 기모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죠. 요렇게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시더라고요. 뒤에도 이렇게 기본 뒤에를 이렇게 갈라놔서 좀 멋스럽고 기본 스타일이면서 그 사이즈가 요거는 큼지막해요. 크게 입는 옷이지 작게 입는 옷은 아니고요. 이 바지도 구름 바지라 해서 통이 굉장히 넓어요. 밑에가 보이시죠? 굉장히 넓고 통이 굉장히 넓어서 편하고, 뒤에도 엉덩이 선이 주머니가 이렇게 크게 양쪽으로 있어요. 그래서 좀 멋스럽고 바지 뒷단도 이렇게 갈라놔서 조금 세련돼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그리고 요 구름 바지가 이렇게 있고, 요 구름 바지가 위에 제가 지금 블랙을 놨잖아요. 요 저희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 요 땡땡이랑 이렇게 입어도 된다고 제가 그랬죠. 요 땡땡이랑 이렇게 한 벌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요 누비 바지 저희가 보여드렸잖아요.
누비바지를 진열을 해놔서 제가 빼기가 그래서 누비바지, 요 검정의 누비바지, 다이아 누비바지 그것도 같이 여기다 매치해도 아주 예뻐요. 요거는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래서 제가 요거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저게 너무 어둡고 탁하다 싶으면은 요거 지금 같은 시리즈 검정 보라색, 여기다가 이렇게 보라색에다가 요 바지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입으셔도 멋스러워요. 원래 검정 스타일이 요거예요, 디자인이. 근데 안에다 이너티를 입혀놔서 이 느낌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사이즈가 큼지막한데 얘는 원래 크게 입는 옷이에요. 작게 입는 옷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이즈는 그냥 뭐 우리 고객님들이 보통, 저희 고객님들 보통 뭐 한 칠십칠 기본 사이즈니까 팔십팔이 요건 입으셔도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옷입니다. 그리고 저게 이제 간절기가 벌써 이제 간절기 상품이 나오기 시작해요. 요거, 요건데 요건 얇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면이 좀 얇게 이렇게 얇게 나왔어요. 이렇게 간절기로 여기다가 이제 이게 너무 투박하다 싶으면 요런 거 하나 걸치시라고. 간절기가 벌써 나오기 시작했어요. 흰색하고 검정색 컬러는 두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흰색, 검정, 얘도 두 컬러가 나와 있으니까 약간 얄팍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주문하셔도 돼요. 이렇게 포켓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포켓 보이죠? 이렇게 해서 여기 얇게 두 개 흰색, 검정 얘가 나왔고요. 그리고 아직은 추우니까 이거 입으셔야 돼요. 근데 사실은 벌써 지금 너무 부지런해서 큰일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흰색, 아니 검정하고 보라 색깔 두 개 나와 있고, 요거는 요, 다 기모예요. 이렇게 땡땡이가 이렇게 나와 있다고. 사이즈는 뭐 팔십팔까지 입으셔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포뇨티라고 제가 보여드렸던 거죠. 요 포뇨티가 요게 지금 약간 이게 회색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블루 계열이죠. 칼라 요거하고 요 핑크 두 칼라. 어, 핑크랑도 이렇게 같이 입어도 이쁘겠다. 포뇨티 얘는 안에가 이렇게 기모가 돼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먼저 기존에 있던 거는 이런 스타일로 요거 나비티라고 우리 고객님들이 이것도 많이 주문하셨거든요. 요거 아시죠? 요거 이 초록하고 카키, 그러니까 초록이죠. 초록하고 핑크하고 두 칼라 나왔던데 얘는 밑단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냥 뚝 잘라진 상태인데 얘는 시보리가 돼 있어요. 살짝. 그래서 느낌이 살짝 달라요. 근데 요 칼라가 포뇨, 얘는 칼라가 이렇게 두 칼라, 핑크랑 얘 핑크도 잘 어울리겠다. 요 청바지랑. 근데 이 청바지가 어떤 거냐면 아까 통 넓은 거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시리즈로 나온 건데 얘는 거의 한 구 부? 구 부 정도, 십 부 정도 길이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긴 게 아니고 발목 복숭아뼈인 데까지 딱 오게 입는 그런 옷이라고 요건 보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돼 있고, 뒤에도 이렇게 멋쟁이에요. 보이시죠? 뒤에 완전 멋쟁이 바지. 반백이라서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하고, 얘도 이 안에 이렇게 밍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해요. 근데 따뜻해도 사실 이런 거는 안에다가 통 넓은 건 안에 레깅스 같은 거 신고 입어줘야 되는 옷이긴 하니까 그 정도 감안하고 입으시면 되고, 사이즈가 얘는 한 사이즈로 나오는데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 칠칠팔팔 입으셔도 된다고 얘는 보면 될 것 같아요. 요 청바지는. 청바지 이거 진짜 멋쟁이 청바지인데 어떠세요, 우리 고객님들? 가격이 미워서 그렇지 정말 얘 아까 저 블랙 그 다음에 청 가격이 미워 얘네들은. 그래서 그렇지 청바지는 정말 핏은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생각보다 우리 젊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저 통바지는 젊은 언니들이 많이 좋아해요. 청바지 멋있는 것 같아요. 아주 멋쟁이 청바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통이 저렇게 넓어요. 저것도 제가 봤을 때 통이 거의 한 아까 저 청바지 정도 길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삼십 한 반품 사이즈가 어 그러네. 얘도 삼십구 나오네. 통이 얘도 삼십구예요. 반품 사이즈가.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통에 통바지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얘도 기장이. 그리고 이게 보통 한 십 부 정도 나오는 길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총장이 팔십삼, 팔십삼 나오니까 요거는 거의 총장이 팔십삼 나오고, 기장도 뭐 십 부 정도 바지니까 접지 않고 발목 살짝 보이게 그렇게 엣지 있게 입는 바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트를 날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한테 하트를 어떠세요? 요 하트티 이렇게 아이보리하고 곤색 색깔이 두 개 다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두 개 좀, 어, 여기 지금 이렇게 느낌을 이렇게 제가 디피는데 얘랑도 어울리네요. 그죠 고객님들? 이 느낌의 이 바지, 이 바지도 가격이 미운애 그 가-, 바지인데 이 바지가 아이보리하고 지금 아니 아이보리가 아니죠, 겨자색이죠. 겨자색하고 빨간색. 오, 빨강하고 얘는 또 딱이네요. 어떠세요? 이렇게 또 우연의 일치치고 너무 잘 맞네. 너무 이쁘죠? 근데 이 바지가 약간 이게 벨벳 느낌 나게 만드는 워싱을 해놔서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하고 안에도 이렇게 기모가 딱 들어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고 입었을 때 핏이 최고인 바지예요. 얘랑 청바지는 가격이 미운 애가 얘하고 청바지하고 똑같이 지금 끝이 이렇게 딱 센스 있게 만들었고, 입었을 때 얘도 칠칠이 입었을 때 핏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근데 팔십팔도 근데 맞아요. 얘도 육육칠칠 입었을 때 제일 예쁜 바지예요. 얘네는 지금. 근데 컬러가 지금 이렇게 겨자색하고 빨간색하고 그 다음에 요 핑크도 있어요. 핑크 핑크 색깔도 있고, 핑크 핑크 겨자 빨강 근데 요렇게 입으셔도 이쁘고, 근데 요거는 제가 우리 고객님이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어, 여름에 유럽 가신다고 약간 반팔 좀 보여주세요. 그래서 제가 요걸 보여드렸더니 우리 다른 고객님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티예요. 그리고 요거는 요새 같은 때는 안에 이너 티 입고 제가 입으시라고 추천해드렸던 그 티입니다. 요렇게 입으셔도 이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근데 사실 밑에 건 기모고 위에 거는 <laughs> 기모는 아니고 그냥 맨투맨 티입니다. 얘는 좀 얄팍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누비 바지하고 저 모자에 음, 패딩돼 있는 요 티, 제가 지난번에 요거 검정색인데 요거 누비 바지는 요거 핑크 아시죠? 요거 핑크선. 요건데 요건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워, 꼭 실크 같아 느낌이. 실크는 아닌데 안에가 이렇게 딱 돼 있어. 안에는 이렇게 돼서 누벼진 거예요. 아주 고급지죠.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기본 스타일. 얘도 칠칠이 제일 이쁜데 팔팔도 맞아요. 얘는 그냥 기본 느낌이 약간 세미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 포켓이 양쪽에 크게 있고. 근데 요거에다 제가 요걸 입혀놓은 게, 이 티는 칠칠이 입으면 제일 예쁜데 제가 팔팔 입는다 그랬잖아요. 제가 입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그리고 약간 세미 정장 느낌이 나서 아무데나 가도 아무 자리나 가도 괜찮은 옷이, 약간 좀 점잖은 자리 가면 점잖은 느낌이 되고 그렇더라고, 얘가 티가. 그래서 저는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 하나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물건이 언제까지 나올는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요게 모자가 이게 지금 누비예요. 그래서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아주 뭐 약간 세미 정장 느낌도 나요. 이게 누비라서. 그리고 칼라가 지금 이게 블랙인데 먹색하고 두 칼라 나오고요. 근데 너무 여기 심심하고 너무 어두운 것 같아서 제가 요 돌돌이 스카프를 여기다 하나 그냥 걸쳐봤어요. 크신 분들 요거 들어오셔도 돼요. 칠칠분이 입으면 더 이쁜데 저같이 좀 크신 분들 들어와도 아주 편하게 입고 따뜻하고 좋더라고, 제가 입어보니까. 제가 요거는 패딩이에요. 오리털도 구스도 아닌 그냥 일반 패딩인데 생각보다 이게 사이즈도 커요. 사이즈도 커서 칠칠팔팔 입으셔도 되게 딱 만들었더라고. 보기는 안 커서 난 안 큰 줄 알았더니 제가 걸쳐보니까 사이즈가 괜찮아서 팔팔까지 가능하고요. 이렇게 약간 롱으로 나왔고 여기 이렇게 걸려봐야지. 너무 얌전하게 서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포켓이 이렇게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퍼 있고 똑딱이 있고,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나오고 다이아몬드 누비. 요건 다 내수인데 너무 괜찮아. 그리고 얘는 모자가 아니에요. 그냥 모양만 이렇게 해놓은 애예요. 모자 같은데 모자는 아니고 이렇게 요 스타일을 멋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애예요, 얘는. 그래서 사실은 얘가 모자는 아닙니다. 모자인 줄 아실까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는데 모자는 아니고 모양만 이렇게 해놓은 애예요, 얘는. 근데 여기 롱으로 이렇게 길게 멋스럽게 패딩으로 이걸 나와서 이게 이제 간절기라래 벌써 신상이 이것도 나오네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요거 따끈따끈한 신상 한번 보여드리는 거야. 그리고 안에 제가 이렇게 아까 제가 연두색 폴라티 보여드렸죠? 그거 똑같은 거 보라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 보라야 걔가. 요 보라가 이렇게 있고, 벗겨볼까요? 그리고 요 바지 지난번에 연두하고 제가 보라 있다 그랬잖아요. 그 바지 얘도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벌에다가 요 코트 요런 거 패딩이나 롱코트 같은 거 있으시면 하나 걸치시면 이쁘죠. 요거 아까 연두랑 똑같은 거 울이라 그랬고, 울하고 요거는 캐시미어하고 같이 섞인 거라 그랬죠. 근데 요런 울하고 캐시미어 섞인 거는 세탁기 돌리면 안 돼요. 세탁기 돌리면 아동복으로 줄어. 아동복 사이즈가 돼. 그렇다고 애기는 절대 못 입지 또. 사이즈가 줄어도. 그러니까 그런 사이즈니까 이렇게 안 되고, 요 바지는 골덴 바지, 그냥 기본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라고 연두 색깔 나왔고 요 색깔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연두 보여드렸던 그 바지입니다. 요 패딩이 새로 나와서 보여드리는데 안에도 이렇게 누벼져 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맨질맨질해서 옷 입기 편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옷 입기 편하더라고. 우리 고객님들 다 아실 거야 이게. 그래야 딸려 올라가질 않지. 그리고 주머니 포켓이 이렇게 있고, 들리시죠? 요런 소재예요 요거는. 그래서 약간 생활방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얘는 제가 팔십팔인데 제가 입어보니까 맞아요. 근데 칠십칠이 입었을 때 제일 항상 예쁘죠, 옷이 요런 거는. 근데 이제 조금 크신 분이 들어오셔도 요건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요거는 오리털 점퍼예요. 오리털 점퍼고, 저 안에 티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후드, 홀가 몬트랄에서 나왔던 그 후드 티. 그리고 요 바지는 보라색, 베이지, 먹 색깔 이때는 그 바지, 자수 바지. 근데 요, 요 오리털이 우리가 버건디 색깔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요 검정색이 몇 개가 남아 있어서 제가 요걸 좀 보여드리려고 얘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제 요 검정색을 사실 우리 고객님이 주문하셔서 보내드릴 건데, 보내드리기 전에 한번 우리 고객님 다른 분들도 혹시 마음에 드시면, 옷들이 다 큼지막한 게 싫으셔서 약간 좀 짧은 느낌을 원하세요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걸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입었을 때 약간 엉덩이 살짝 덥진 않죠? 요새는 다 숏기장이라서 이렇게 돼 있고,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오리털이라서 부해 보이는 느낌은 없죠. 구스는 부해 보이는데 요건 그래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후드가 달려 있는데 후드는 털부착은 아니에요. 얘는 굉장히 디자인이 좀 세련된 것 같아요. 이렇게 포켓 있고. 어떠세요 우리 고객님들? 사이즈는 제가 어, 칠칠팔팔도 맞아요. 그래서 작으신 분들은 제가 저거 너무 커서 안 된다고 얘기하는 옷 중에 하나가 저 아이입니다. 요것도 얘는 구스예요. 약간 이제 엉덩이 걸, 엉덩이 덮어지는 그 정도 사이즈의 구스. 이렇게 제가 이걸 준비해 봤는데 안에도 이렇게 귀엽게 어, 뒤에 이렇게 옆에 여기 주머니 있고요. 얘가 하나 손 놓고 있죠. 뒤에 모자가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 모자 이렇게 돼 있고요. 뒤에 누비는 스타일은 아주 멋쟁이 옷이에요. 얘는 제가 이유가 있어서 얘를 붙여놨겠죠. 요거는 근데 요거를 이제 누가 주문을 해서 요거를 이렇게 접었을 때는 이렇게 딱 나오겠죠. 적당히. 그리고 얘는 구슬에서 굉장히 가볍고 따뜻해요. 이렇게 입어보면 구스하고 오리털하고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구슬 입나 보다 그랬는데 얘는 구슬에도 부해 보이질 않아서 이런 스타일로 입으시면 어떨까 싶어서 요걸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어떠세요, 우리 고객님들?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느낌에는 약간 이렇게 슬림한 청바지도 이쁜 것 같아서 제가 약간 슬림 핏으로 요건 준비해봤는데, 이렇게 얘는 여기 벨트도 있어요. 이 벨트. 벨트도 날씬쟁이는 이 벨트를 딱 묶어주시면 예쁘고, 이 옷의 특성이 다 이 벨트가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벨트도 있고 하니까 날씬쟁이들은 이렇게 입으셔도 되지 않을까. 그냥 기본으로, 근데 벨트 안 묶고 그냥 기본으로 입으셔도 얘는 예쁠 것 같아요. 구슬에서 굉장히 따뜻합니다. 얘는 가볍고. 그리고 이 청바지는 저희가 매번 보여드렸던 청바지 중에 하나인데 요 끝이 저렇게 돼 있어서 예쁘다고, 세련됐다고. 요 끝이. 그리고 엉덩이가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돼 있다 그랬죠? 그리고 이게 스판이라서 텐션이 장난 아니에요. 엄청 편해요. 엄청 편해. 근데 사이즈가 미디움 라지가 나오는데 라지가 삼십까지 입으셔도 되고 삼십이 정도 입으시면 너무 딱 맞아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얘는 구스입니다. 사이즈가 얘도 칠십칠까지예요. 얘는. 어, 요거는 롱, 롱 패딩. 얘도 구스요. 구스. 요거 아시죠? 요 털, 요 리얼이에요. 요 폭스인데 리얼 폭스. 얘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뒤에 요 벨트 선 있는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아시죠? 얘도 사정있어 붙여, 하트 삥 붙여놨어요. 이렇게 이뻐. 너무 얘는 구슬에서 가벼워. 길어도 얘는 구슬에서 가벼워서 너무 좋고, 얘도 저희가 매번 판매하는 아이. 요거 아시죠? 고객님들, 요 아이. 요거는 오리털, 얘는 구스. 얘가 확실히 가볍긴 해요. 근데 얘도 약간 좀 멋스러운 느낌 원하시면 얘도 괜찮다고 제가 추천해드렸던 아이예요. 아이보리하고 얘하고 컬러는 밤색도 나온다 그랬죠? 뒤에 묶어도 되고 허리는 안 묶어도 되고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예요. 얘는 막스 땡땡 디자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고, 얘는 오리털이에요. 쟤는 저 아이는 구스고, 두 개 다 이제 추워지니까 아직은 그래도 이렇게 롱 정도는 아직은 다들 뭐 갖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하나 두 개 정도는 더 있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 얘도 몽골 디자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디자인이에요. 요거는 이제 디자인 자체만 뭐 그렇게 나왔다고. 근데 여기 컬러가 검정하고 아이보리. 근데 아이보리도 우리 고객님이 주문해서 제가 주문을 넣었는데 아마 며칠 걸릴 것 같아서 우리 그분한테 좀 며칠 있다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얘도 굉장히 가벼워요. 근데 얘는 경량같이 얇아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제가, 그 사이즈도 얘도 칠칠팔팔이 입으셔도 맞는 옷이라고 요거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가벼워. 얘는 구스예요. 얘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디자인이 아주 가벼우면서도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스타일이고 입었을 때도 굉장히 편하고 너무 좋다 그러시더라고요. 요거는 가져가신 분들이. 요거는 추리닝 한 벌 세트라 그랬죠. 제가 위에 따로 판매 가능하고 따로따로 입으셔도 돼요. 구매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요거는 컬러가 이렇게 먹색하고 이렇게 보라하고 두 컬러, 파라하고 두 컬러. 그리고 얘는 이렇게 다 기모가 돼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근데 요거는 지금 두 개 다 바지인데 스커트가 어디 있는데 못 찾겠네. 스커트도 나온다 그랬죠. 얘는 스커트도 나와요. 기본 스타일인데 어, 컬러가 이렇게 두 컬러인데 얘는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해 드렸지만 얘는 프리 사이즈인데 이, 바, 이 옷은 크게 입는 옷이지 바지가 딱 맞게 입는 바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가끔씩 어, 너무 커요 하셔서 제가 이거 설명드리고 모델 사진을 보여드리니까 이해하시고 알았어요 하고 입으셨는데, 그리고 기장은 솔직히 이 기장 맞는 사람 몇 분 <laughs> 없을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뚝 잘라 입으시거나 아니면 여기는 이렇게 보면 여기도 잘라놨거든요. 그냥 잘라 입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다 바깥으로 뜨든지 아니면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입으셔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안으로 접어서 입으시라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렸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줄여서 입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줄여서 입으신다고 생각하고 요거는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장은 이건 누가 입어도 우리 고객님들 맞는 분 몇 분 안 계실 거라니까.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뒷주머니 하나는 뒤집어지고 하나는 이렇게. 그래서 약간 좀 세련됐죠? 스타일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여행룩으로도 많이들 이제 가져가는 건데 여행 갈 분위기도 아닌데 그래도 또 바람 쐬러 잠깐이라도 조용히 다녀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거 하나 가져가셔서 이런 거 입고 겉에 코트 하나 걸치고 뭐 이렇게 바람 쐬러 나가고 그러면 아주 좋죠. 너무 집에만 계셔도 다 우울해져서 안 돼요, 사실 또. 근데 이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준비해 봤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구스 패딩이에요. 구스 패딩이라서 굉장히 이게 부드럽고 너무 가볍다 그래야 될까, 그런 스타일인데 요건 이제 여기가 무스탕으로 돼서 좀 귀엽긴 해요. 근데 얘는 기장이 숏 기장이에요. 그래서 많이 짧아서 너무 편하고 좋은데 짧다 그러시는 분이 많은데 저거는 워낙 짧게 나왔지 이렇게 길게 입는 옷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옷하고 항상 어울리는 요 신발, 약간 슬리본 같은 느낌인 거 아시죠? 요런 느낌도 저희 집에서 인기 짱인 게 얘가 저희 베스트예요. 제가 신었는데 너무 편하고 좋아요. 얘는 이제 약간 여름 느낌, 아니 봄 느낌 나도 얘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서 얘네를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올해도 내일이면 끝이죠. 올해도 다 갔는데 이렇게 슬픈 소식이 전해져서 참 마음이 그러네요. 그죠? 어, 어제 전부 다 하루 종일 슬픈 날이었는데 우리 무한 여객기 사고로 생을 달리하신 분들의 극락왕생을 간절히 제가 발원하겠습니다. 조금 우울하고 그래 우울하고 조금 슬프긴 한데 다 같이 그런 마음으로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우리 고객님들 편한 마음으로 그냥 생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내년 이십오 년 을사년, 내년엔 을사년이래요. 근데 을사년이 푸른 뱀을 의미하는 그런 을사년이라는데 내년엔 좀 더 좋은 일만 가득하길 제가 발원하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